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노노개라 노땅 노털 개털 꼰대 해병의 라떼 쫄병일기 시작하겠습니다. 예, 어저께는 그 휴가를 나오면서 LST를 타고 오면서 그 배를 여러 번 갈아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배 안에 그 추운 겨울에 쇳덩어리 아니에요. 물론 해군들이 고생 안 한다는 얘기는 아닌데, 해군 놈들이 그 해병대를 갖다가 한 가족이나 뭐 이런 거로 생각을 하질 않습니다. 말은 그 새끼들은 번드름하게 뭐 우리는 한 형제니 뭐 모군이니 개소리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해병대원들이 제일 좋아하지 않는 게 해군이라고 했습니다. 휴가 나올 때도 걔네들은 그 뭐 함내가 비좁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체인으로 쭉 천장부터 내려서 거기다 그 체인 사이에다가 저 매트리스를 3개를 깔아서 3단으로, 그러니까 배가 흔들흔들하면 침상도 흔들흔들 거리겠죠. 그럼 어찌됐건 그 우리 해병들에게도 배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 새끼들이 전혀 안 해줍니다. 어? 장교인 경우에는 몰라도 그 뭐 하사들이나 일반 해병들한테 안 해줘서, 그래도 어떻게 해요? 휴가 나오는 즐거움에 아이 씨발 개새끼들아, 니들이 주던 말던 막말로 국방부 시계는 돌아간다 이거죠. 뭐 하루 이틀 타면 되니까, 기껏 저 오래 타봐야 이틀 타면 되니까 그래 이 새끼들아. 근데 바닥이 그 새 바닥이고 겨울이고 <laughs> 그래 추워요. 그래 어떡해요. 일어나서 잠은 못 잘 수가 없으니까 그 좁은 통로에서 쭈그리고 있다가 쭈그리고 있는 것도 싫으면 벌떡 일어나서 걸어다니고 운동하는 수밖에 없죠. 그 해군 수뇌부도 알고 있을 거예요. 해병들이 지네들을 존경하지 않는 걸.
그 새끼들이 언제부터 우리 해병대의 상전이냐고요. 저는 해병대를 갔지 해군을 간 게 아닙니다. 여기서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얘기하는 것은 사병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윗대가리 새끼들, 별 달고 있는 새끼들, 영관급 새끼들, 그런 새끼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해군 놈들한테. 흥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새끼들 하는 짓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정말 해군 놈들이 참모총장 새끼부터 그 밑에 새끼들까지 정말 옆에 있으면 주먹으로 면살 한 대씩 갈겨주고 싶습니다. 그런 새끼들이 꼴에 무슨 장군이고 뭐라고. 에이, 정말 더러운 새끼들, 가짜는 새끼들. 해병대 병장이 네 새끼들을 존경이나 하는 거 봤냐? 예비역인 나도 네 새끼들 존경하지 않는다. 씨발놈들아. 개새끼들. 아, 죄송합니다. 이걸로 그 새끼들 욕은 마치고요. 휴가를 나왔습니다. 첫 휴가니다 보니까 하고 싶은 건 얼마나 많고 먹고 싶은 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친구들도 얼마나 보고 싶고. 근데 인천에 도착하자마자 제가 길을 잊었습니다. 이제 인천에서 월미도 쪽에서 아마 하선을 시켜주셨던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지금 인천역 그 자유공원 올라가기 전에 중국 차이나타운 그 뭐 장식도 해놓고 그런 데가 그 경인선의 끝이자 시작인 데가 인천역이거든요. 인천역에 때문에 내려다 줬는데, 제가 인천은 손바닥처럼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물론 지금 이제 변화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거기 살지도 않고 그러니까 약간은 뭐 모를 수도 있지만 그래도 기본이라는 게 있으니까 지금도 뭐 인천 찾아가고 그러는데 문제가 없는데, 그 인천에 도착하고 나니까 제가 살기도 했던 곳인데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저 미치고 환장을 노리시죠. 그 타도시에 살고 그런 애들은 이제 거기서 지하철, 전철을 이용해서 서울역이나 어디로 가고 하겠지만, 저는 인천에 형님 댁도 있고 친구들도 많이 살고 하는데 내가 지금 내린 자리가 어딘지 방향감을 잊어버린 거예요. 분명히 옆에 올림포스 호텔이 있고 앞에 자유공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버스를 어느 쪽으로 가는 버스를 타야 되지?
정말 저 군대 생활 몇 개월이 저를 완전 바보를 만들어 놨습니다. 딴 사람도 그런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친구네 집으로 전화를 해서 친구 동생이 저를 데리러 왔습니다. 이거 유치원 다니는 애들도 아니고 친구 집을 못 찾아갖고 거기서 버스 한 번만 타면 되는 걸 그렇게 황당한 경험을 당했고요. 그리고 이제 친구 집에 가서 부모님께 인사도 드리고 밥도 먹고 그래서 한참 이제 앉아서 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가 그림에 그려지는 거예요. 아, 그렇지, 여기가 그렇지. 어떻게 하면 집으로 갈 수 있지? 아, 군대 생활이 저를 바보로 만들어 놨다는 게 너무나 의아합니다. 네, 바보가 돼서 인천에 도착한 쫄병. 이걸로 오늘 일기는 마칠까 합니다. 네. 단풍도 곱고 하니 단풍 구경도 가시고요. 건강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해군 수뇌부는 정말 반성해야 됩니다. 완전 해병대가 해군하고 별개로 완전 독립이 돼야지, 그래야만 저 해병대도 살고 나라도 삽니다. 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